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저번에 올린 주민 대 좀비 장애물 통과 게임 맵으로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도 했던 주민에게 여러 다양한 머리를 씌워 어떤 주민이 성공할지 미리 예측해보는 게임! 오늘은 요 게임을 요 장애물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머리, 스켈레톤 머리, Wither skeleton 머리, 좀비 머리, 플레이어 머리, creeper 머리, Ender Dragon 머리를 각자 쓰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각자 쓰고 있죠. 이 중에서 어떤 머리를 쓴 주민이 성공할 것 같을지 예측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아직까지 스켈레톤 머리를 쓴 주민 쓰러졌고요. Creeper 머리, Ender Dragon 머리 떨어졌고, 좀비 머리 떨어졌고, creeper 머리 잡혔고, 좀비 머리 떨어졌고, 이거 Wither skeleton 머리하고 플레이어 머리만이 지금 저 뒤쪽에 호박 머리 쓴 주민 쫓기고 있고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 과연, 자, 두 명의 주민, 자, 화살 맞고 있어요. 화살 맞고 있어요. 자, 플레이어 머리를 쓴 주민 거의 다 왔고요. 자, 슬슬 날도 밝고 있는데 고민하고 있습니다. 됐다! 통과했다! 엄청난 스피드로 화살을 피했습니다. 자, 오! 성공은 Wither skeleton 머리와 플레이어 머리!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어떤 주민이 성공할 것 같은지 예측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가는, creeper 머리 떨어졌고요. 좀비 머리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스켈레톤 머리 떨어졌고, Wither skeleton 머리 거의 잡히기 직전에 Ender Dragon 머리 떨어졌고요. 호박머리, 호박머리, 호박머리 주민, 호박머리 주민, 아이고, 밀어줬죠. 오, 방금.
호박머리 주민, 아이고, 밀어줬죠. 방금.
엄청난, 엄청난 스킬. 자, 화살만 통과해서 문을 열면은 호박머리, 호박머리 성공했습니다. 호박머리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성공했던 Wither skeleton 머리와 플레이어 머리가 호박머리를 주민을 반겨주는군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어떤 머리를 쓴 주민이 성공할지 예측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자, creeper 머리. 자, 안 오고 있고요. 자, 지금 선두로 달리는 플레이어 머리, 좀비 머리, 스켈레톤 머리, Wither skeleton 머리 떨어졌고요. 저번에 방금 전에 성공했던, 좀비 머리 떨어졌고요. 스켈레톤 머리 떨어졌고, 호박머리, 호박머리, 호박머리 주민 잘 가고 있습니다. Creeper 주민, creeper 머리 쓴 주민, Ender Dragon 머리 쓴 주민 벌써 죽었고요. 자, 또 성공할 것 같은 호박머리 쓴 주민. 자, 호박 갑니다. 호박 플레이어, 호박 플레이어, 호박 들어갔고요. 플레이어 머리, 플레이어 머리. 또 성공하나요? 또 성공했습니다. 자, 뒤에 혼자 남겨진 creeper 머리. Creeper 머리 쓴, creeper를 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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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 성공한 주민은 벌써 서로, <laughs> 아이고, 왜 서로 쳐다보고 있지? 자, 두 번 성공한 호박머리 주민과 플레이어 머리 주민 둘이 또 성공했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어떻게 됐지? 자, 호박머리 쓴, 자, 바로, 아직 다 살아있고요. 떨어졌다. 누가? 스켈레톤 머리, Wither skeleton 머리, Ender Dragon 머리, 저 뭐야, 플레이어 머리 떨어졌고요. 그리고 좀비 머리 쓴, 아유, 다 떨어졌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